응.
아, 하녀한테 좀 가봐야겠다. 미안하지만 그래도 과일, 아니, 먹을 것 좀 얻어야겠다. 아, 배고파.
넌 당근을 꽤 좋아했어.
똑똑.
들어오세요. 무슨 일이시죠?
누구세요?
저 하나인데요.
우리 언니랑 정말 닮았어요.
아, 그래요?
진짜.
쌍둥이 같아.
쌍둥이 같아.
<laughs> 근데 무슨 일로?
저, 당근이나 뭐 먹을 것 좀 주세요.
어떡하죠? 지금은 없는데. 좀 이따가 다시 오세요. 제가요, 소리 질러서 불러드릴게요.
네.
하하하. 구운 감자 하나가 됐다. 하나. 하지만 이것은 나중에 불러드려야겠지. 한 방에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니까. 응?
무서워. 또 좀비 같은 거 없나? 좀 둘러봐야겠다.
배가 고파서 뭐든지 먹으려 했어, 나는.
배고픈데 다 먹고 싶다. 근데 아버지께서 이런 건 이제 다 먹지 말라 그러시는데.
공주님!
네, 네!
맛있는 거 나왔습니다.
네. 여긴가? 여기다.
12개 드려야겠다. 넌 따뜻따뜻한 걸 좋아해.
응.
아, 네, 여기다 놔둘게요. 그 뼈는 뭐죠? 몇 개 가져가셨어요?
11개.
여기 하나 더.
감사합니다. 이 뼈요?
네.
제가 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뼈까지 다 먹으려 그랬는데 그냥 말았어요.
아, 뼈는 드시면 안 됩니다.
네. 뼈 혹시 필요하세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? 뼈가루 좀.
야, 동생아!
아, 언니! 왜?
그냥 불러봤어. 네가 저기서 나처럼 연기해, 하녀. 나랑 똑 닮은 하녀.
아, 좀 요리 좀 해야겠다.
어?
안녕하세요.
언니, 왜 여기 있어?
왜? 뭐가? 저 한연인데요?
언니 나랑 쌍둥이잖아. 왜 그래? 진짜 기억 안 나?
무슨 소리예요?
언니 나랑 쌍둥이야. 아이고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언니 쌍둥이 맞단께?
아니에요.
나랑 쌍둥이랄게.
자격증 드릴게요. 여기요.
사탕 주스인데요, 이건.
사탕, 아, 자격증이에요.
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너의 자격증은 설탕이 되었다.
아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언니는 나랑 쌍둥이니까. 쟤 있잖아. 엄마 아빠가 입양해 온 거야. 내 동생.
몰라. 무서워.
누구야 너? 지금? 하녀야?
아, 아니.
하녀야. 아유, 언니.
아, 저 진짜 하녀예요. 저보고 왜 그래? 뭐.
아니 진짜 내가 알려줄게. 자 봐봐. 자, 앨범이야 이거. 봐봐. 너랑 나랑 얼굴이 있었어. 봐봐, 보이지? 보이지?
그런데 저랑은 좀 달라요. 저한테 점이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점이다, 맞아. 그쵸?
나도 있어. 눈 아래에. 너도 눈 아래에 있어.
나 아니야.
아이 진짜. 쟤 진짜 입양해 온 거라니까?
헐. 뛴다.
어, 여기 어디야?
너 어딨어?
어머.
나 따라 들어와봐. 나 여기서 살아도 되니?
같이 자.
나 여기, 나 여기.
아, 같이 자.
<laughs>
나 거기 봤었는데. 욕심 부리지 마.
너랑 같이 지내게. 아, 배고파. 너는 하녀라서 또 뭐 먹을 걸 가져올려 했어.
먹을 거 드릴까요?
왜, 안 들렸어. 나는 못 들었어.
먹을 거 드릴까요? 저기요!
아프잖아, 언니.
제가 언니예요. 먹을 거 드릴까요? 네?
그냥 넌 갔어, 그냥. 먹을 거 가지러.
아, 먹을 거 갖고 왔어. 아, 먹을 거 드릴게요.
아, 배 안 고프네요. 그래도 주세요.
네?
아이, 됐어요. 우리 집에 있는 슬라임이니?
그런 거 같아.
나랑 좀 가까이 들리는데?
아야.
뭔 소리야? 소리가 안 들려.
이제 안 들려?
뭐야? 응.
슬라임. 좀비가 죽었어, 여기서.
헐. 헐! 아, 여기 어디야? 무슨 소리가 들렸어?
누가 울지? 나 이제 아니야. 나 이제 아니야. 언니 어딨어?
응?
언니?
어, 왜?
어딨어?
나, 장례식장 같은, 아, 결혼식장?
결혼식장 있었어?
응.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만나도록 하죠.